안녕.
자, 그래서 이제 8월 5회차 655번 문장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교재 얼른 다 펴주시고.
Hello.
자, 네, 하고 있어요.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나 누군지 알아요?
연준아 좀 빨리 좀 해주세요.
연순아.
자, 지금 일단 맨 앞에 most people think라고 하는 표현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 나왔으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통념이요.
아, 통념이다.
통념.
그죠? 여기 지금 1학년 애들이 있으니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통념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죠? 일반적인
생각.
사람들의 생각, 일반 사람들의 생각이죠. 일반 사람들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통념이 나오게 되면 다음에 이제 흐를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을 제가 두 가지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떤 게 있죠? 일단 통념이 아, 사실이 아니다. 사람들이 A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A가 아니라 B야 라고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통념 반박. <laughs> 네, 통념 반박이 나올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통념에 대해서 이제 인정을 하고, 어, 이거 맞아. A도 맞아. 너네가 알고 있듯이 A도 맞는 얘긴데, 근데 B도 맞아. B는 몰랐지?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통념을 인정하고 그 확장을 해주는, 그런 정보를 조금 더 주는, 추가적으로 더 주는 그런 이야기가 흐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어느 쪽이었나요?
반박.
반박 쪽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은 도입부이자 지금 통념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작성해 줄 필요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1번 도입부라고 적고, 아니, 서론 도입부, 서론 도입부라고 적고 통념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즉 사람들이 생각한 어떤 내용이 나오는데 their conscious minds control everything they do. 뭐라고 해줘야 돼, 이거? 통념이 뭐였어?
그들의 인식은 모든 것을 제어한다.
의식에 인해 행동이 제어.
그래서 의식적인 생각이 뭘 지금 제어해요?
행동.
본인의 행동.
인간의 행동을 통제한다. 아, 요게 이제 그 통념이겠죠? 모든 걸 통제한다고 생각. 근데 뭐가 통제하는 거냐면 의식적인 생각이 통제하는 거라서 제가 이거 덮어버릴게요. 됐죠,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그 656번에서도 똑같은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The conscious mind constantly directs their actions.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인간들의 행동을 지금 통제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통념 일부예요. 자, 그리고선 이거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지점은 657번에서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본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통념을 반박하고 있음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고요. 왜 아닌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줘야 되잖아. 그래서 구체적인 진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예시를 지금 들고 있죠. 뭐에 대한 예시?
걷기에 대한 예시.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왜 이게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658번 문장을 통해서 이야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which is something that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데 over and over, 되게 반복적으로 하고요. all day long, 하루 종일해요. 그러니까 이건 되게 자주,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보통의 사람이라면 항상 되게 자주 하는 어떤 행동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걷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통의 사람들이 항상 자주 하는 행동이에요. 그죠? 이거로 이제 설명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질문을 두 번이나 연속적으로 던져요. 이거 글 쓴 사람이 몰라서 질문하는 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는 약간 생각할 어떤 여지를 좀 우리, 그러니까 생각할 거리를 우리에게 던져주고자 지금 질문을 던진 거잖아. 자, 그래서 여기 지금 conscious minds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도 흘러요. Consciously control the movements of your legs and feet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the movements of your legs and feet 이라고 하는 부분은 당연히 걷기의 그 행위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통제하고 있냐? 질문을 던졌다는 건 아니다. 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지금 660번에서도 지금 your conscious minds have to say 이렇게 말을 해야 되냐라는 얘기는 이런 그 의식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속 우리의 그런 몸을 통제를 해야 되냐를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왼발을 들어 올려서 앞으로 쳐내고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걷지는 않잖아요. 웬만한 미친 놈이 아닌 이상. <laughs> 그쵸?
선생님 평소처럼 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 부분은 진짜 의식적인 생각을 딱히 하면서 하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야기를 좀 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뒤에 있는 부분에 of course not 이라고 부정을 하고 있어요. 명령어, 네, 프롬프트를 <laughs> 맞아요. 넣은 거 맞죠?
진짜 대충 썼다.
네, 그래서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걷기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자주 하는 행동인데 이것 자체가 사실상 어때? 의식적으로 하지 않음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상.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경우 걷기라고 하는 것은 뭐 없이 지금 진행이 되는 무언가요? Conscious thoughts, 어떤 거? 의식적인 생각이나 혹은 intentions, 의도를 가지고 의도 없이 행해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지금 제가 662번까지 딱 다 정리한 거예요, 지금. 요 정도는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좀 아님, 아님.
너무 한 번.
이렇게 안 하셔. 그러니까 이게 각 문장마다 이렇게 적지 않아도 돼, 얘들아.
어.
이해되셨죠? 아님 아님 이런 식으로 적지 말고 <laughs> 한 번에 아님 무의식적으로 함. 아, 근데 무의식적으로 함 맞아. 자, 지금 663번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죠. 그래서 3번 결론. 아, 근데 여기는 이제 그 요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는 어떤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unlike what we generally believe, 이 부분 통념을 얘기하는 거죠. 통념과 같지 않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통념 반박임을 여기서 다시 한번 알 수가 있고, 그다음에 some of our actions, 우리의 일반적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하는 어떤 행동의 일부는 are done automatically. 그래서 자동적으로 행해진다라는 말은 무의식적으로 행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행동의 일부는 자동적으로 행해짐이라는 얘기인데 결국 여기서 자동적으로 행해진다라는 말은 결국 무의식적이다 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색깔을 한번 칠해보도록 할 건데 여기 노란색 어디다가 칠하면 될까요? 이게 얘들아 통념이니까 지금 의식적인 생각이 이제 통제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은 파란색의 내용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행동에다가 처리를 하면 어떨까 해요, 저는. 그러니까 인간의 행동이라고 하는 게 의식적으로 행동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의 개념이니까 의식적인 생각이 통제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파란색이 맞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인간의 행동이 예시로 나왔던 건 바로 걷기였어요. 그렇죠? 걷기는 노란색이어야 되겠네. 근데 이게 지금 의식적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보라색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지금 밑에 있는 부분에 나왔던 우리의 행동의 일부라고 하는 부분은 물론 그 의식적인 행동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하는 거니까 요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 여기에 맞춰서 색깔을 칠하게 되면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 이라고 하는 녀석은 지금 의식적으로 지금 통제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게 얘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겠네요. 그죠? 그리고 지금 뒤에 있는 부분도 색깔 칠할 수 있죠. Their actions라고 하는 부분 노란색이겠죠. 그럼 파란색은 요 앞에 있는 부분, 요거를 이제 파란색으로 처리하면 되겠다. 그치? 그 여기서 나왔던 이 these beliefs라고 하는 부분은 통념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are false라고 하는 부분에도 보라색 처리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행동 walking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walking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그 행동을 얘기하는 거였으니까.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부분에 저기 movements of your legs and feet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 walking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 movement라는 부분부터 feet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보라색으로 칠할 게 있을 것, 아, 여기 파란색으로 칠해야 되는 부분 있죠. 어떻게?
어디다가?
영역.
659번에 consciously control. 그죠? 그리고 여기 conscious mind have to say 이것도 이제 통제를 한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아, 네, 됐죠? Of course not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대부분의 경우 걷기라고 하는 것은 되어진다. 뭐 없이? 의도적인 어떤 생각이나 의도 없이. 그죠? 이렇게 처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unlike what we generally believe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우리의 어떤 통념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what이라는 부분부터 believe라는 부분은 파란색 처리가 가능할 겁니다. 왜? 통념이니까. 그럼 뒤에는 어때요? Some of our actions 무슨 색이야, 얘들아?
노랑.
노랑색. 잘했어. 자, 그리고 되어진다. Automatic 아, 뭐야? Are done automatically. 여기는 보라색이 맞겠네요. 자, 얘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리를 하게 되면 너가 모든 행동을 의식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인가요, 이거?
이식, 참 이식이라고 쓴 거야?
의식이라고 쓴 거죠. 의가 있잖아요. 의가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의 행동의 일부는 무의식적으로 행해진다. 이 얘기죠.
비슷하네.
의식을 안 한다니까? 오케이. 인정. 인정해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까요?
인정.
자, 그러면 지금 걸을 때 이렇게 뚝딱뚝딱 걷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의식을 하면서 걷는 것이 아니더라. <laughs>
분신을 그린 거야?
나랑 비슷해. 아니, 치킨 먹고 있어.
거북이 같이 생겼어, 거북이.
네.
너 말고는 저따구로 걸을 사람
전혀 고민 중이야.
괜찮나요?
없을 것 같은데.
괜찮나요? 괜찮나요, 여러분? 다 이해되셨어요?